이 영상은 고등학교에 진학하는 친구들이 고등수학을 처음 접할 때 많이 어려워하는 친구들을 위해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
Is there a heaven, there a hell?
수타 오늘의 도와줄게.
You know where to take it and you know I do it well.
프린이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수학스타입니다.
When I come through, baby, show up respect.
오늘은 학교시험 모의고사 출제율 구십 퍼센트 이차 방정식 실근의 부호 판정 유형이야.
I ain't want nothing but that motherfucking check. You can catch me at your door, you can catch me in your home.
하나의 파트로 다룰 만큼 중요하고 어렵게 느낄 수 있는 부분이니 꼼꼼하게 정리해줄게.
Or you running late, just send the address to my phone. Copy, paste, and go.
그럼 문제로 Let's go!
Baby, don't be playing with me. I could come through and take off.
문제 일 번. 실근의 부호 모두 양수인 유형. 이 유형은 일부 개념서에서는 하나의 파트로 다룰 만큼 중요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단원이야. 핵심만 뽑아서 정리해주고 문제 스타일을 싹 나열해볼게. 이 실근의 부호 유형은 대체 뭘 얘기하는 걸까? 우선 실근의 부호라는 파트는 공식 이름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야 편한 것 같아. 근의 공식 이런 것처럼 말이야. 그럼 이 실근의 부호는 언제 쓰는 거냐? 문제에서 근의 부호를 알려줄 때 무조건 쓴다고 보면 돼. 유형은 몇 가지 존재하냐? 총 세 가지 유형이 존재해. 서로 다른 두 근의 부호를 표현할 수 있는 세 가지라고 보면 돼. 세 가지는 뭐가 있나? 모두 양수일 때, 모두 음수일 때, 부호가 서로 다를 때 세 가지로 나눠져. 그럼 실근의 부호 유형이라고 판정된 유형은 공식이 따로 있을까? 어, 있어. 판단해야 할 세 가지 공식이 존재해. 일 번 합의 부호, 이 번 곱의 부호, 삼 번 판별식의 부호야. 합은 말 그대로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나온 두 근의 합의 부호를 식으로 만들어주는 거고, 곱은 두 근의 곱의 부호를 식으로 써주고, 판별식은 주의를 좀 해야 돼. 만약 문제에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는 멘트가 존재할 때와 멘트가 존재하지 않을 때로 나눠져. 이 멘트가 있으면 판별식은 영보다 커야 되고, 멘트가 없으면 판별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로 등호 하나 차이로 답이 바뀔 수 있다는 거야. 이 공식을 각각의 유형에 대해 적용해보면 두 근이 모두 양수가 주어진 문제라면 일 번 두 근의 합의 부호는 영보다 커야 돼. 이 번 두 근의 곱의 부호도 영보다 커야 돼. 삼 번 판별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지 를 모두 식으로 써놓고 연립하는 방향으로 접근하면 돼. 두 근이 모두 음수라면 합은 영보다 작아야 되고 곱은 영보다 커야겠지. 그리고 판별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해를 식으로 쓰고 연립해주면 돼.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른 경우 또잉 공식이 곱의 부호밖에 안 써있네. 얘는 뭘까? 우선 실근의 부호를 풀기 위한 공식은 세 가지라고 했어. 그 중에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른 유형에 대해서 얘기해보자. 원래는 공식으로 일 번 두 근의 합의 부호를 판단해보면 몰라가 되겠지. 부호가 다르면 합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 수 없거든. 그래서 판단하지 않는 거야. 이 번 두 근의 곱의 부호를 판단해보면 두 근의 곱은 영보다 작은 상황이어야겠지. 삼 번 판별식의 부호는 이차 방정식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빵에 서로 다른 부호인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두 근의 곱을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뽑아보면 에이분의 씨고, 두 근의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곱의 결과는 음수, 즉 영보다 작아야겠지. 근데 이 방정식에서 판별식을 써보면 b제곱 빼기 사 에이씨인데 b제곱 부분은 실수의 제곱이기 때문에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겠지. 그리고 뒤에 있는 마이너스 사 에이씨는 a분의 c가 음수였기 때문에 에이씨도 음수인 거잖아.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에이씨 부분은 양수값을 가지겠지. 그럼 판별식 전체의 값은 언제나 항상 영보다 큰 양수값을 가질 거야. 이렇게 판별식은 무조건 영보다 큰 값을 가지기 때문에 판단하지 않아. 그래서 실근의 부호 유형에서 두 근의 부호가 다른 문제를 풀 때는 공식, 합, 곱, 판별식에서 합과 판별식은 굳이 따지지 않고 곱의 부호만을 공식으로 써서 답을 구하게 될 거야. 이 말은 즉 근이 서로 다른 조건만 나오는 실근의 부호 유형은 곱만 판단하기 때문에 너무 쉬워서 시험에서 잘 내지 않는다는 거지. 대신 이걸 절대값 관계로 응용하는 문제가 있는데 문제로 직접 보여줄 거야. 문제 일, 이 번을 동시에 보여주고 풀이 과정까지 서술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까봐 해설 내용을 보여줄 거야. 일 번 문제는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양수인 유형이고 이 번 문제는 이차 방정식 최고차항의 계수가 문자로 주어졌으니 나중에 주의해야겠지. 영이 되면 안 되니까. 그리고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음수인 유형이야. 우선 일 번 문제에서 두 근이 모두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근의 부호를 제공한 거겠지. 그러니 실근의 부호 유형임을 확인했어. 그래서 공식인 합, 곱, 판별식의 부호를 판정해서 식으로 써줄 거야. 일 번 두 근의 합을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뽑은 결과가 영보다 커야 해. 이 번 두 근의 곱도 뽑은 결과가 영보다 커야 해. 삼 번 판별식은 서로 다른 근이라는 멘트가 없었기 때문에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해. 요걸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 일 번인 두 근의 합은 이미 성립되는 관계니까 굳이 따질 필요가 없겠지. 그래서 이 번인 곱과 삼 번인 판별식에서 얻은 부등식을 연립해서 답을 얻으면 되는 거야. 그래서 답은 요거. 문제 이 번 실근의 부호 모두 음수인 유형. 얘는 두 근이 모두 음수라고 근의 부호를 주었기 때문에 실근의 부호 유형인 거고 합곱 판별식을 공식으로 쓰면 되겠어. 일 번 합은 음수여야겠지. 이 번 곱은 양수여야겠지. 근데 분모인 케이제곱 더하기 일이 제곱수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항상 양수이겠지. 그래서 곱은 k가 뭐냐에 따라 무조건 양수네. 여기서 k값은 따로 얻을 수 없겠어. 삼 번 판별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어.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 일 번인 합과 삼 번인 판별식을 연립해서 답을 내면 되겠지. 그리고 주의하라 했던 이차 방정식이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최고차항은 영이 될 수 없다는 거. 그래서 케이제곱 더하기 일은 영이 아니어야 해도 식으로 뽑아줘야 돼. 그러니 케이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아니어야 되는데 이걸 만족하는 실수 케이값은 없네. 그래서 일, 삼 번 연립하면 정답은 케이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인 삼 번. 문제 삼 번 실근의 부호, 부호가 다른 유형. 이차 방정식의 근이 양수 근 한 개랑 음수근 한 개를 가진대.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다는 근의 부호를 알려줬으니 실근의 부호 유형이고 합곱 판별식이 공식이겠지. 근데 부호가 다른 유형은 합은 몰라서 판단하지 않고 판별식은 항상 성립하니까 판단하지 않는다고 했어. 그래서 곱의 부호만 식으로 쓸 거야. 그래서 두 근의 곱인 삼 에이 빼기 사는 음수 영보다 작아야 돼. 풀면 이렇게 되고 자연수인 에이값은 문제 사 번. 실근의 부호. 부호가 다르고 절대값이 같은 유형. 이차 방정식의 두 실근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르대. 부호가 다르다고 했으니 실근의 부호 유형이야. 공식으로 합곱 판별식이지만 부호가 다른 유형이니 합과 판별식은 굳이 안 쓰겠지. 그래서 곱만 볼 거야. 근데 두 근이 부호가 다른데 절대값이 같대. 예를 들면 마이너스 일, 일인 거지. 이런 관계는 더하면 항상 빵이겠지. 그래서 두 근의 합이 빵인 관계를 이런 식으로 제시한 거야. 그래서 원래는 곱만 판단하는 서로 다른 부호 문제이지만 합의 결과가 빵이 되는 것도 판단해줘야 돼. 일 번 합이 영이다. 이 번 곱이 영보다 작다. 일 번을 풀면 m값은 마이너스 삼 또는 이, 이 번을 풀면 m은 일보다 크다. 그래서 둘이 연립하면 m은 이가 되고 정답은 이 번. 문제 오 번. 실근의 부호, 부호가 다르고 절대값의 크기가 주어진 유형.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의 부호가 다르고 음수근의 절대값이 양수근보다 크대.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다 했으니 실근의 부호 유형이고 공식으로 합곱 판별식인데 합과 판별식은 안 쓰고 곱만 쓰겠지. 근데 이번엔 음수근의 절대값이 양수근보다 크다고 했어. 이렇게 절대값에 관한 내용은 무조건 합에 대한 단서인 거야. 음수근의 절대값이 크기 때문에 두 근의 합은 음수임을 알 수 있겠지. 그래서 이것도 식으로 쓰는 거야. 일 번 두 근의 합은 영보다 작아야 되고 이 번 곱도 영보다 작아야 되네. 각각 정리해주면 이렇게 되고 연립해서 공통범위를 구하면 k는 일보다 크다. 정답인 자연수 k의 최소값은 이. 이 단원에서 더 궁금한 유형이 있다면 이메일로 사진을 첨부해서 보내주세요. 많이 들어오는 질문 유형에 대해 추가 영상을 준비해드리겠습니다. 수타와 함께 시작해봐요. 화이팅!